이천이십오 년 세계 군사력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? Global Firepower 자료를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 군사력 톱텐을 소개합니다. 십 위 이탈리아는 유럽 내 안정적인 국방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. 구 위는 터키로 지역 강국으로서의 전략적 위치와 병력 규모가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팔 위는 일본으로 평화헌법에도 불구하고 현대화된 공군력과 해상 자위대를 중심으로 강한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칠 위 프랑스는 핵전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유 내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국가입니다. 육 위 영국도 핵무기와 글로벌 작전 능력을 바탕으로 전통 강국의 면모를 유지합니다. 오 위는 대한민국으로 기술력과 예비군을 포함한 병력 규모에서 상위권을 차지하며 첨단 전력 확충으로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입니다. 사 위는 인도로 세계 최대 규모의 병력과 전략무기 체계를 갖추고 있습니다. 삼 위는 중국이며 인적자원과 빠르게 증가하는 군사기술력을 바탕으로 미국과의 격차를 줄이고 있습니다. 이 위는 러시아로 방대한 전차와 병력, 핵전력을 바탕으로 여전히 강력한 전력을 유지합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역시 미국입니다. 압도적인 군사 예산과 기술력으로 세계 최강의 군사력을 자랑하며 글로벌 안보를 책임지고 있습니다. 이처럼 군사력 상위 열 개국은 병력, 무기체계, 전략, 자산, 지리적 요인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이며 세계 안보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는 국가들입니다.